나는 자상하고 건강한 사위 덕분에 갱년기를 쉽게 극복할 수 있었다. 지금도 사위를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입꼬리가 올라간다. 내게 이런 복덩이가 찾아온 것은 축복인 것 같다. 나는 지금 50대 초반인데 자녀는 하나이다. 20대 초반에 결혼했고 1년 만에 딸을 낳았다. 나는 부모님이 물려주신 예쁜 얼굴과 날씬하고 큰 키로 숱한 남자들에게 사귀자는 제안을 받았다. 하지만 남자에게 별로 관심이 없어서 그런 남자들과는 가볍게 식사조차 해본 적이 없다. 남편과는 과에서 친해지게 되었고 인생 첫 연애를 하게 되었다. 남편은 이해심 많고 대화가 잘 통했기 때문에 남편과 대학 생활 내내 교제했다. 시부모님은 결혼 자금을 모두 지원해 줄 테니 얼른 결혼하라고 하셨고 취업 준비하고 사회생활 해보고 싶었던 나는 안정된 결혼 생활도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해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다. 아이를 낳고 키우느라 친구도 못 만나고 살았지만 아이가 크면서 점점 내 시간이 생겼다. 그동안 배우고 싶었던 테니스를 배우면서 몸매 관리도 했고 회원들과 가볍게 식사 자리를 갖기도 했다. 시부모님이 마련해 주신 집에서 남편이 벌어오는 급여로 생활하다 보니 돈에 대해 아쉬운 점도 없었다. 정말 감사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걸 잘 알고 있다. 다만 내가 원하는 일을 해보지 못했다는 아쉬움은 남아있다. 남편은 대기업에서 일하는데 남들이 보기에는 화목하고 평범하고 가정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취미 생활을 시작하고 지출이 커서 종종 큰 소리가 나기도 했다. 나는 대학 때 화장품 지면 모델을 한 적이 있다. 내 장점은 하얀 얼굴에 깨끗한 피부, 뚜렷한 이목구비라고 하면서 모델 제안을 받았다. 그런 제안이 두렵고 낯설어서 부모님과 촬영장에 가서 떨리는 마음으로 촬영했던 기억이 난다. 지금은 많이 늙었지만 같은 나이대에 비하면 미모에 자신 있다. 딸도 내 친구 엄마들 중에 엄마가 제일 예뻐하며 좋아했다. 남편은 객관적으로 보면 좋은 남편감이다. 성실하고 가족밖에 모른다. 그런데 아이가 학생이 된 후 갑자기 자기가 프라모델 조립을 시작했다. 처음에는 서재에서 작업을 하기 시작했는데 잠도 자지 않고 새벽 늦게까지 푹 빠져 있었다. 그러더니 집 근처 작은 창고를 임대했다며 그곳에서 마음껏 작업하고 싶다고 했다. 집에서 프라 모델을 만들고 도색까지 했는데 저렇게 좋아하니 장식장을 사줬다. 장식장이 두 대로 늘고 그 속에 프라 모델이 꽉 차니 남편은 창고를 계약한 것이었다. 매일 택배가 오고 잠도 안 자고 취미활동을 하니 싸움이 이어지게 되었다. 남편은 나보고 너무 재밌다고 같이 만들자고 했지만 나는 전혀 관심이 없었다. 남편의 창고에 작은 소파를 놓아주고 적당히 하라고 으름장을 놓고 온 날 왠지 서러운 마음이 들어 펑펑 운 기억이 난다. 남편의 창고는 어느새 입소문이 났고 지인들이 구경을 가게 되었다. 방송국에서도 촬영을 하고 갔다. 매일 피곤해하는 남편이 걱정되기도 했다. 하지만 취미 생활을 적당히 하라고 잔소리하는 것도 지쳤다. 어느 날 딸이 결혼을 전제로 사귀는 사람이 있다며 집에 데리고 왔다. 예민하고 깍쟁이 같은 딸의 비위를 잘 맞춰 주는 마음씨 넓은 남자라고 들었는데 만나보니 정말 그랬다. 딸보다 4살 많았는데 딸을 마냥 예뻐하는 것 같아 보기 좋았다. 딸의 남자친구는 장모님처럼 예쁜 어른은 처음 봐요 하고 내 미모를 칭찬해줬고 그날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모른다. 사돈될 분도 우리 동네에 살았는데 신혼집은 우리 아파트에 차리게 되었다. 딸은 회사 다니면서 집안 살림하는 것이 힘들다며 에게 SOS를 쳤고 밑반찬을 만들어서 딸 집 앞에 갖다 주기도 했다. 반찬이 있어도 차려 먹을 기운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 집으로 퇴근해서 밥 먹고 가라고 하기도 했다. 사위는 서글서글한 인상에 잘 웃는 스타일이었다. 대화도 잘 통하고 무엇보다 가정을 제일 우선시했다. 남편의 취미 생활에 질려 사위에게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었더니 자기는 손재주는 없고 영화 보는 게 취미라고 하는 것이었다. 사위 딸과 가끔 인기 있는 영화를 같이 보러 가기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사위는 남편 창고에 종종 놀러가서 장인 비위를 맞춰 주기도 했다. 어느 주말 아침 일찍 새벽 배송 물건이 왔다는 문자 메시지를 받고 현관문을 열었는데 사위가 집 앞에 서 있는 게 아닌가. 그날은 영하 10도가 넘어 세탁기 호스에 남은 잔수가 얼음으로 변한 날이기도 했다. 이 추운 날 무슨 일이야? 초인종 누르지 그랬어. 사위의 그런 모습은 처음 본다. 딸과 싸웠는데 말이 통하지 않아 무작정 밖으로 나왔다고 한다. 파자마에 잠바만 걸치고 나왔는데 집에 다시 들어가기는 싫고 이 차림으로 다른 곳에 가기도 민망해서 우리 집으로 왔다고 하는 것이었다. 나는 사위 손을 잡고 집에 들어갔다. 따뜻한 차를 내주며 사위에게 편히 쉬고 가라고 했다. 장인어른은 어디 계시냐는 물음에 재료 사러 일본 갔어. 진짜 말도 안 돼. 벌써 몇 년째인지 자기 비상금 모아서 간다는데 기가 막혀하며 남편에 대한 불만을 털어놨다. 사위도 딸과 싸운 이야기를 했고 우리는 기분이 풀리고 말았다. 넷플릭스를 틀고 요즘 인기 있는 영화를 보자고 했고 사위는 제 마음 알아주는 분은 장모님 밖에 없어요 하며 나를 살짝 안아줬다. 우리 둘 다 자다 깬 얼굴로 마주하는 건 처음이었는데 사위와 장모가 아닌 편한 연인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영화를 보다가 잠시 잠이 들었다가 깨보니 사위의 어깨에 기대고 자고 있었다. 민망한 이 순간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생각하고 있는데 장모님 편할 대로 하세요. 저는 괜찮아요 하며 넓은 어깨를 빌려줬다. 나는 사위의 자상한 목소리에 무너지고 말았고 우리는 시간을 같이 보내고 말았다. 문을 이중으로 잠그고 휴대폰도 꺼놓고 말이다. 사위는 내 얼굴을 만지며 너무 예쁘다고 칭찬해 주었다. 그리고 아주 잘 맞는 것 같다고 했다. 우리는 그날 이후 틈만 나면 함께하곤 한다. 나는 사위만 기다리게 되었다. 나는 사위와 20살 넘게 나이 차이가 나지만 나이는 숫자일 뿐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다. 사위와 가끔 밖에서 만남을 갖는데 그 만남은 내 삶의 활기를 불어넣어준다. 내 마음을 이해해주고 대화도 잘 통하는 데다가 나에게 최선을 다하는 사위가 너무 예뻐서 갖고 싶은 것을 다 사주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최근 남편과 딸이 같은 기간에 출장을 가게 되었다. 나는 딸이 듣는 데서 사위에게 우리 집에 와서 저녁 식사하고 가 하고 말했고, 사위는 장모님이 차려주신 밥이 최고예요 하며 살짝 윙크를 했다. 사위와 이렇게 지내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든다. 그렇지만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라고 생각하고 나이 많은 나를 여자로 봐주고 다정하게 내 이름을 불러주며 예쁘다고 칭찬해주는 착한 사위를 위해 최선을 다할 생각이다.